Hi hi, 안녕하세요, 텐입니다. 오늘은 헤드폰을 가져왔는데 제게는 디자인과 색상이 눈에 띄었던 제품입니다. 제품의 이름은 JBL TOUR ONE 마크 투이고 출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제품이죠. 가격은 삼십만 원 초반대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많이들 착용하시는 브랜드의 제품들이 보통 이 가격대에 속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이 과연 그 제품들 사이에서 경쟁력이 있는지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이티도 패션이다. 가장 먼저 색상을 보면 블랙과 아이보리로 출시를 했는데요. 앞서 말했듯 제가 이번 제품을 사용하면서 가장 눈에 띄었던 부분이 이 색상이었죠. 사실 이런 샴페인 색상의 제품은 요즘 보기 힘든 색상이거든요. 이런 색상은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이런 레트로한 제품들을 요즘 함께 들고 다니는데 이런 제품들도 모아서 따로 소개를 시켜드릴 테지만 중점은 이런 색감이 요즘 트렌드에 레트로한 무드가 묻어나는 색상이라는 거죠. 현재 실버의 유행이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 더 커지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요즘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제품을 착용하고 지인들을 만나면 다들 이 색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 신제품에선 보기 힘든 색상이니까 다들 눈이 갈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실버톤의 색상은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보스 QC45 또는 이전에 비츠 헤드폰에서 볼 수 있었는데 신제품으로 나온 제품들 중에서는 이 제품에서 오랜만에 봤고 때문에 요즘 유행인 이런 실버톤의 레트로한 무드인 헤드폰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후보군에 넣어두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 외에 검은색도 가장 기본이지만 그만큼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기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안쪽에는 유광 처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심심한 맛도 없고 그냥 이 제품의 디자인 자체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블루투스 헤드폰의 그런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각진 헤드폰보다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뭔가 가볍고 이어패드가 이렇게 말랑말랑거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때문에 두 색상 모두 요즘 레트로, 와이투케이 스타일 또는 고프코어 같은 룩에도 잘 어울리고 이제 한여름이라서 더욱 더워져도 반팔과도 시원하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과 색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착용하고 다니면 짧게 착용을 해서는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착용감이 중요하거든요. 요즘 헤드폰은 아무래도 이렇게 음악을 들을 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영상 또는 일상 작업을 할 때도 항상 착용을 하는 제품이니만큼 이 착용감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저는 장시간 사용을 해도 귀가 편안했습니다. 이 이어패드 부분이 확실히 부드럽고 귀에 부담을 덜 주었죠. 요즘 나오는 제품들 중 처음 착용을 했을 때 착용감이 좋아도 사용하다 보면 귀가 눌려 아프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장시간 사용을 해도 상당히 편안한 편이었죠. 그리고 하나 더 좋았던 건 이 전원을 켤 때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닌 슬라이드 버튼으로 직관적이게 되어 있더라고요. 전원을 on off하고 페어링을 할 때도 페어링 방향으로 밀어주면 돼서 가끔 버튼 하나로 전원과 페어링을 하는 제품들은 버튼을 누르면 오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건 그에 비해 직관적이고 편했죠.
그리고 음질 얘기를 해보자면 요즘 헤드폰이 아무리 패션 느낌으로 소구가 되어도 본질은 음향기기잖아요. 음질에 있어 저는 평소 모든 음향기기에 이퀄을 조절해서 사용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첫 사용을 할 때는 기본으로 두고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의 스펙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사용한 것에 비해 사운드 크기도 약하고 뭔가 첫인상은 스펙에 비해 아쉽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플을 만져보고 이퀄을 더 조절해봤죠. 이 제품의 기본 음질은 뭐 제 기준에서는 조금 플랫한, 약간은 심심할 수 있는 그런 음질인데 본인 취향에 맞게 어플을 통해 이퀄을 조절하면 더욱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음향기기는 제가 모든 제품을 리뷰할 때 다 말을 하는 거지만 항상 청음을 해보고 구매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개인마다 이런 취향도 다르고 그리고 귀의 모습도 다르기 때문에 착용감과 음질은 꼭 사용을 해보고 구매를 하시는 것이 확실히 좋거든요. 제이비엘의 앱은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직관적이며 여러 설정을 만지기에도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이퀄 조절 또한 미리 설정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세부 설정 또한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데 그 조절을 손쉽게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앱 내에서 볼 수 있는 Adaptive 에이엔씨, 이 노이즈 cancelling에서 제가 Adaptive 에이엔씨를 사용해서 그런지 야외에서 소음이 시끄러질수록 점점 강하게 조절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본적인 노캔도 준수한 편이지만 이렇게 시끄러운 상황에서는 그 상황에 맞게끔 조절이 되더라고요. 기본 노캔이 강한 편은 아니지만 이런 Adaptive 에이엔씨는 끄고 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취향에 맞게끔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Adaptive 에이엔씨 같은 경우에 노이즈 cancelling이 귀에 이압이 느껴져 답답하다고 느끼신 분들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기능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앞서 디자인, 음질, 노캔 등 헤드폰이라면 필수적인 요소들을 다뤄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통화 품질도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제가 이런저런 헤드폰을 많이 사용을 해보면서 음질이나 노캔 부분에서 만족스러웠던 적은 많았지만 이 통화 품질이 아쉬워서 그런 헤드폰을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번 투어 원 마크 투는 소음 감지 마이크가 네 개가 탑재가 되었고 그로 인해 주변 시끄러운 소음 그리고 바람소리를 잘 막아주고 이 목소리만 선명하게 잡아줍니다.
여보세요? 잘 들리시나요? 지금은 이 꽃 냉장고 옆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꽃 냉장고가 진짜 시끄럽거든요. 들어보시면 잘 들리시나요? 뭐 아마 이 정도는 무난하게 잡아주지 않을까. 어, 일부러 그 조용한 환경에서는 통화하지 않았고요. 어차피 잘 될 거니까. 그래서 이번엔 더 시끄러운 걸로 한번 시끄러운 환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잘 들리시나요? 지금은 홍대 길거리 소음을 틀어놓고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일반 길거리 소음보다 더 시끄러울 거예요. 어, 스피커로 듣는 거니까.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이거를 통화하면서 제가 통화 품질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다들 헤드폰으로 하는 것 같지가 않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추가로 Voice Aware 기능이라고 이건 통화 중에 내 목소리도 들을 수 있는 기능인데요. 설정 시 통화 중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 그 정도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통화 품질은 제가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리뷰할 때마다 항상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만족스럽게 느낀 통화 품질은 많이 없었죠. 하지만 오늘 몇 없는 이 만족스러운 통화 품질에 이 제품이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오늘은 제이비엘의 신제품 투어원 마크 투를 사용해보고 느낀 점을 말해봤는데요. 사실 제이비엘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음향 브랜드인데 그것에 비해 헤드폰 제품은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현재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소니나 보스의 제품도 좋지만 그에 못지않게 여러 편의성과 빠짐없는 성능들이 생각보다 이 가격대에 이 제품을 선택해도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 무엇보다 디자인, 이것도 물론 취향 차이지만 정말 요즘 특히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색인 실버톤의 아이보리 색상이 어쩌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젠 디자인도 제품의 성능이나 다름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 색상도 흔하게 볼 수 없는 색상이기도 하고요. 아 물론 이 블랙도 예쁜 톤의 블랙이에요. 그냥 all black이지만 뭐 유광과 무광 그리고 이어패드의 블랙이 각각 다 톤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블랙도 마냥 심심한 게 아니라 특색 있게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돌아와서 지금은 고정되어 있는 이 삼십만 원대 헤드폰 구매 라인업에 이렇게 하나의 선택지가 더 생겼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고, 다른 제품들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이 컬러도 매력적이고 음질도 괜찮고 앱도 편리하고 노캔도 잘 되는데 통화 품질까지 좋은 건 큰 장점이라고 느꼈던 것 같네요. 여러분도 남들과 겹치지 않는 제품을 원하는데 예쁘고 성능도 괜찮은 제품을 찾는다, 또는 그냥 이 가격대의 제품을 보고 있다 하는 분들은 이 제품도 함께 고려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전 텐이었습니다. 유바.